박지현, 아이돌 차트 칠월 삼 주차 위클리스타 일 위, 트로트계 아이돌 입증한 팬심의 결과 가수 박지현이 아이돌 차트 칠월 삼 주차 위클리스타 일 위에 오르며 뜨거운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트로트 가수로서는 드물게 아이돌 차트에서 정상에 오른 이번 기록은 박지현의 대중성과 팬덤의 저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의미 있는 성과다. 칠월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진행된 아이돌 차트 위클리 스타 투표에서 박지현은 전체 일 위를 차지하며 K트로트의 젊은 얼굴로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다. 이는 기존 K-팝 중심의 차트에서 트로트 아티스트가 대중성과 경쟁력을 인정받은 매우 이례적인 결과이자 새로운 트로트 시장의 지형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진다. 트로트와 아이돌의 경계를 허물다. 아이돌 차트는 일반적인 음악 차트와 달리 팬덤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지를 바탕으로 순위가 결정된다. 따라서 박지현의 일 위는 단순한 음악 성적을 넘어 팬들의 절대적인 사랑과 응원의 결과로 해석된다. 특히 이번 차트에는 박지현 외에도 수많은 K-팝 스타들이 포진해 있었던 만큼 그의 일 위는 더욱 놀라운 성과다. 아이돌 중심의 차트에서 트로트 가수가 정상에 오른 것은 박지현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대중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방증한다. 무대 위에서는 진중하고 호소력 있는 음색으로 감동을 선사하고 무대 밖에서는 밝고 친근한 이미지로 팬들과 소통하는 그는 아이돌 못지않은 팬심을 확보하고 있다. 영웅본색, 마이턴으로 빛난 음악적 존재감. 박지현이 이처럼 대중의 폭넓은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가 보여준 음악적 성장과 도전 정신 덕분이다. 최근 발매한 영웅본색과 마이턴은 기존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퍼포먼스를 접목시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특히 마이턴은 무대 위에서 댄스와 보컬을 함께 소화하며 퍼포먼스 트로트를 선보인 대표적인 곡으로 박지현의 아이돌적 면모를 확실히 각인시킨 무대였다. 음악 프로그램은 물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짐승 트롯, 무대 장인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호평이 이어졌다. 이런 과정을 통해 박지현은 트로트 고유의 정체성을 유지하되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로 발돋움했다. 이번 아이돌 차트 일 위는 그 결과물이자 더 큰 도약을 예고하는 출발점이라 할 수 있다. 뜨거운 팬덤, 박지현을 움직이다. 박지현의 인기를 떠받치는 강력한 원동력은 역시 팬덤이다. 팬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적극적인 참여와 홍보, 그리고 선한 영향력 활동까지 주도하고 있다. 박지현의 생일, 기념일, 음원 발매일마다 진행되는 서포트는 물론이고 최근에는 각종 기부 활동과 선풍기 나눔 캠페인 등으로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아이돌 차트 투표 역시 팬덤의 조직적이고 자발적인 참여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특히 박지현은 다양한 연령층의 팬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그의 음악과 이미지가 특정 세대를 넘어서 폭넓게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다. 이번 일 위를 계기로 박지현 팬덤은 트로트계의 팬 문화를 재정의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기존의 조용하고 수동적이었던 트로트 팬층과는 달리 박지현의 팬들은 에스엔에스, 유튜브, 투표, 광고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팬덤 문화를 새롭게 쓰고 있다. 예능과 무대, 다방면에서의 활약, 박지현의 열일 행보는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 마이턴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선 이례적인 도전을 감행했다. 짐승 트롯 콘셉트를 위해 아크로바틱 훈련까지 병행하며 무대 위에서 새로운 퍼포먼스를 시도하는 모습은 대중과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뿐만 아니라 각종 음악 방송, 행사 무대, K뮤직 페스티벌 등에도 활발히 참여하며 무대를 통해 직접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도 꾸준히 가져가고 있다. 무대 위 박지현은 프로페셔널한 자세와 무결점 라이브로 믿고 보는 가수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하고 있다. 특히 최근 출연한 케이엠아이에프 Korea Music Influencer Festival에서는 임영웅, 김희재, 손태진 등과 나란히 무대에 올라 K-트로트를 대표하는 차세대 스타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했다. 이 무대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K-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트로트계 다크호스에서 중심축으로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무명에 가까웠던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계의 중심으로 우뚝 섰다. 과거 미스터 트롯 투에서 보여준 묵직한 감성, 그리고 이후 자신만의 색을 찾아가며 이어온 활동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대중의 기억에 깊이 새기게 했다. 그는 지금도 단순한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아이돌 차트 일 위는 그 도전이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이며 동시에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리는 성과다. 박지현의 다음은 무엇일까? 아이돌 차트 일 위, 예능과 무대에서의 확장된 존재감, 팬덤의 활약까지. 박지현은 지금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젊은 감각으로 미래를 열어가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성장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가능성도 크다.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또 어떤 무대로 대중과 만날지는 아직 예측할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박지현은 지금 가장 뜨거운 이름이며 그의 시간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것이다. 팬들의 기대, 대중의 관심, 그리고 그 모든 응답에 진심으로 화답하는 박지현의 행보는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에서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로 계속될 것이다.